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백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대학생이다 보니까 미니백들도 조금 저렴한 제품들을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백들 중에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디자인도 예쁜 가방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미니백은 이 찰스앤키스 체인백입니다. 이 가방 디자인 되게 예쁘지 않나요? 제가 찰스앤키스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가 디자인은 예쁜데 가격이 저렴해서거든요. 근데 제가 찰스앤키스에서 여러 가지 체인백을 막 보다가 이 디자인이 확 꽂혀서 바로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요거는 어찌 보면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체인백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흔한 체인백 디자인에 찰스앤키스의 디테일이 조금 더 들어간 느낌이에요. 요거는 가방끈 전체가 체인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절반 정도는 이렇게 가죽끈으로 돼 있어서 어깨에 맸을 때 부담이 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똑딱이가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서 여는 형식의 가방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가방에 많은 물건을 넣어도 이렇게 자동으로 열릴 일이 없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가끔 똑딱이로 된 거는 너무 많이 넣었을 때 잠겨지지도 않고 그리고 혼자 이렇게 틱틱 하고 열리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냥 이렇게 딱 잠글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가방이 작아 보이는데 은근 수납력이 되게 높거든요. 우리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립, 쿠션, 지갑, 핸드폰, 보조 배터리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수납력이 나쁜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가죽이 저렴해 보이는 가죽이 아니어서 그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이게 딱 모양이 잡혀있는 가방이거든요. 여기 밑에 쪽이 딱딱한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흐물흐물 거리지도 않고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특히 코트에 맸을 때나 혹은 블라우스에 맸을 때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좀 내가 꾸몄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아니면 조금 단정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가방이기 때문에 대학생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두 가지 형식으로 멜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끈을 늘어뜨려서 크로스 형식으로 매도 되고요. 이 끈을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 숄더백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가방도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어깨끈을 조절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조절할 수 없다는 얘기를 듣고 저한테 안 맞으면 어쩌나 걱정을 했는데 제가 키가 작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이 크로스백 길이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은 이 길이가 조금 짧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렴한데 조금 고급져 보이는 체인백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가방은 귀여운 디자인의 앤딜로즈 백입니다. 이 디자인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이거 보자마자 이건 진짜 꼭 사야겠다 싶었는데 색상이 좀 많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이 브라운 색감이 붉은기가 하나도 없는 그런 독특한 브라운 색감이어서 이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가을에 매거나 베이지, 아이보리 이런 색감의 옷들과 매치를 하면 정말 예쁜 가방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손으로 들 수도 있고 이렇게 어깨에 멜 수도 있는데 요거는 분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 크로스끈을 떼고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봤을 때 크기가 작아서 수납력이 별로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이렇게 열면은요, 이렇게 작은 공간이 나와요. 근데 요 끈을 앞으로 쭉 빼주면요, 이게 이렇게 늘어나요. 무슨 악어 입 같지 않나요? 그래서 수납이 진짜 잘 되더라고요. 이게 이런 식으로 막 늘어나는 가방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수납력이 의외로 좋아서 굉장히 만족을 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거 가죽도 진짜 좋아 보이는 가죽이에요. 가격이 조금 저렴한 편인데 요거 가죽도 고급지고 그리고 수납력도 좋고 디자인도 귀여워서 제가 최근에 정말 좋아하는 가방입니다. 밝은색 코트에다가 요거를 매주면 귀여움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고요. 그리고 가디건만 입는 그런 밋밋한 코디에도 요 가방을 매주면 굉장히 느낌이 있어집니다. 아, 그리고 이 가방도 또 끈 조절이 안 되는데 제가 맸을 때 딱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은 짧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귀엽기 때문에 대학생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리고요. 이 앤딜로즈 제품은 서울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제품 구매하실 때 친구 할인 코드에 윤이든 입력해주시면 5% 추가 할인되니까 그 점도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가방은 칼린 뉴에스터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이 가방은 제가 여름에 진짜 주구장창 들고 다녔던 가방이에요. 이 가방 색상이 화이트이기도 하고 여기 스트랩 안쪽 색상이 블루 색상이기 때문에 여름에 들고 다녔을 때 훨씬 예쁘더라고요. 일단 이 가방 디자인이 굉장히 고급집니다. 얘가 가지고 있는 가격대보다 훨씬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대학생분들에게 더더욱 추천을 드리고 싶은 가방이고 이게 완전한 화이트가 아니라 아이보리 색상이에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룩에 매치하기가 쉽더라고요. 얘는 수납력이 별로 좋은 편이 아니에요. 이렇게 딱 봤을 때 요만큼, 진짜 딱 요만큼 정직하게 수납이 됩니다. 이 가방이 약간 모양이 잡혀있고 그리고 늘어나는 가방이 아니어서 수납력은 뭐 그냥 그닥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우리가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 화장품들 있잖아요. 수정 화장용 쿠션, 립 뭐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들어가요. 제가 대만 여행에서도 요거 들고 다녔는데 그때 진짜 여기다가 막 물티슈, 뭐 지갑 이런 거 엄청 많이 넣었는데 겨우겨우 잠겼거든요. 근데 이 가방이 이렇게 딱 잠기면 안에 많은 물건을 넣어도 이렇게 튕겨 나오면서 열리진 않더라고요. 여기 자석이 조금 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 요거는 처음 구매하실 때 요 진주 스트랩은 없어요. 이거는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가방을 처음 구매하면 이 진주가 없는 그냥 스트랩이 하나 오고요. 그리고 크로스로 멜 수 있는 끈도 하나 옵니다. 근데 저는 진주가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요 스트랩이 조금 아쉬운 점이 길이가 굉장히 애매해요. 크로스로 매기엔 너무 짧고요. 그렇다고 한쪽 팔에 걸치자니 저는 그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진주 스트랩을 사고 나서 후회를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옆으로 매줬을 때 느낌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잘 매주고 있는 가방이고, 얘는 하얀 색상이어서 때가 잘 탈 줄 알았는데 때도 잘 안 타고 뭐가 묻었을 때 이렇게 쓱쓱 닦아주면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가방을 막 다루는 제가 진짜 만족을 하는 가방입니다. 얘는 특히 블라우스에 매줬을 때 정말 예쁘고요. 그리고 청바지랑 흰티 입었을 때 얘 매주면 정말 예쁩니다. 여기저기 매치하기 쉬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가방이기 때문에 대학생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가방은 스탠드오일의 레드백입니다. 이거는 그냥 딱 아시겠죠? 색깔이 너무 예뻐요. 제가 진짜 웬만하면 이렇게 독특한 색깔의 가방을 구매를 안 하거든요. 아무 옷에나 매치하기 쉬워야 되는데 이런 독특한 가방은 그런 게 조금 어려워서 구매를 안 하는 편인데, 제가 instagram 막 이렇게 돌려보다가 스탠드오일 가방 광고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중에서 이 레드 색상이 너무 예쁜 거예요. 무슨 핑크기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오렌지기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냥 정석 레드 색상이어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근데 얘는 실물로 봤을 때 색깔이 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계절 상관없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잘 매주고 있는 가방인데요. 저는 얘를 처음 봤을 때 되게 딱딱한 느낌일 줄 알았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조금 흐물흐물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안에다가 인형을 넣어서 보관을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요거는 달 인형인데 제가 인형을 원래 안 넣고 보관을 했다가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찌그러졌거든요. 이 가죽이 조금 눌렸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안 되겠다 싶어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인형을 넣어서 보관을 해주고 있어요. 얘는 사실 미니백이라고 하기엔 조금 크기가 커요. 그렇다 보니까 수납력이 굉장히 좋아요. 여기 안에도 이렇게 강렬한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수납력도 굉장히 좋고 여기 안쪽에 따로 포켓이 있어서 카드만 넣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요걸 제가 instagram에서 봐서 그런지 요것만 매주면 약간 instagram 감성이 뿜뿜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사각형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둥그란 모양도 아니어서 딱 그 느낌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색깔이 과하다 보니까 모양만큼은 심플하기를 바랬는데 제가 딱 생각한 그런 모양이었어요. 얘는 다양히 끈을 조절할 수가 있어서 뭐 키에 상관없이 누구나 잘 멜 수 있는 가방입니다. 이 가죽은 약간 광택이 나는 가죽인데 뭐가 묻는 게 잘 보이더라고요. 가끔 화장을 하고 나서 여기 손에 파운데이션이 묻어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게 묻으면 조금 티가 많이 나요. 그래서 가방에 오염이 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것 말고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가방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청바지의 흰 티 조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그리고 all black 코디에도 요거 딱 매주면 포인트가 되거든요. 이게 빨간색이어서 코디하기 굉장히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은근히 코디가 쉬워요. 그래서 레드백 찾으셨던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이거 진짜 너무 예쁩니다. 완전 강추. 다음으로 보여드릴 가방은 동키의 크로스백입니다. 이거 예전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제가 겨울 쇼핑하울에 한번 보여드렸던 가방이거든요. 굉장히 심플한 블랙백인데 이 가죽이 포인트가 되는 가방이에요. 크기가 굉장히 자그마하니 귀여운데 수납력은 나쁘지 않아요. 여기 뒤쪽에 따로 지퍼가 있어서 여기에는 지갑 같은 걸 넣어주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화장품이나 보조 배터리 같은 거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겨울에 진짜 잘 메고 다녔던 가방인데 이게 봄이나 여름에는 좀 안 어울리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을이나 겨울에 매는 걸 추천드리는데 저는 이게 블랙백이어서 굉장히 코디하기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디자인 있죠? 이 가죽 디자인 때문에 코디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검정 가방마다 느낌이 있는데 아까 첫 번째 보여드렸던 찰스앤키스 크로스백 같은 경우에는 A라인으로 퍼지는 코트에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근데 이 가방은 A라인 코트에 정말 안 어울려요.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 코디를 막 해봤는데 이거는 확실히 코트보다는 퍼 점퍼 혹은 라이더 자켓이 훨씬 잘 어울리더라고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약간 센 느낌? 그런 센 느낌의 옷을 입을 때 잘 어울리는 가방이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의 옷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근데 저도 뭐 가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검정색 가방이니까 막 아무데나 메고 다니긴 하거든요. 이게 가격이 저렴한데 가죽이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전혀 저렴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코디하기는 쉽지 않지만 디자인도 예쁘고 가격도 저렴해서 대학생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이 제품도 서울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가방은 맥끌라니의 블랙 크로스백입니다. 이 디자인 굉장히 무난한 디자인이죠. 이거야말로 진짜 아무데나 코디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 코트에 코디해도 괜찮고요. 블라우스에 코디해도 괜찮고요. 자켓에 코디해도 괜찮고요. 진짜 어디에나 멜 수 있는 만능 가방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스트랩이 넓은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가 스트랩이 넓어서 어깨에 맸을 때 어깨가 아프지도 않고요. 굉장히 편한 느낌이 들어요. 얘는 제가 21살인가 22살 때 구매를 해서 주구장창 메고 다녔던 가방이에요. 이 맥끌라니 브랜드의 가방이 디자인도 예쁜데 가격이 진짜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생분들이 초기에 가방을 살 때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브랜드이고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가방입니다. 이것도 색상이 다양한데 저는 또 무난한 블랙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것도 이렇게 열어서 사용을 하는 가방인데 수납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뭐 진짜 교과서를 넣지 않는 이상 웬만한 건 다 들어가는 크기예요. 그래서 수납력 같은 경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게 좀 저렴한 가방이다 보니까 가죽이 그렇게 고급진 편은 아닌데 뭐 그래도 나름 무난하게 멜 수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 이렇게 스트랩을 조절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스트랩이 두꺼운 가방은 조금 짧게 매야 느낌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짧게 조절을 해서 매주고 있습니다. 진짜 그냥 무난무난한 블랙백이어서 아무데나 메고 다닐 가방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하나 참고하셔야 할 건 얘도 화장품이 잘 묻습니다. 얘도 가죽에 화장품이 묻으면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미 화장품이 조금 많이 묻어서 얼룩덜룩해졌거든요. 근데 이 가방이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애초에 샀을 때 아 그냥 1년, 2년만 사용하고 버리자 이런 생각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저의 부주의로 인해서 얼룩덜룩해진 거 빼고는 가방도 굉장히 탄탄하고요. 여기 박음질도 굉장히 탄탄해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각 잡힌 네모네모한 가방은 사실 유행을 잘 타지 않잖아요. 그래서 유행을 타지 않는 저렴한 가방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특히 대학생분들에게 더더욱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백들 중에 제가 좋아하는 제품만 골라 골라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매처나 상세한 사용 후기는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